아이에이도 정리 and 7배 올렸네요. 200원짜리 나오세요. 이런 건 다 원점 가요. 원점. 실적 안 따라오주는 애들은 다시 원점 간다 안 간다? 원점 가요. 올해 실적 플러스로 나왔으니까 이 정도까지 내려오겠네요. 반토막 나겠네요. 내 뜨면 정리하고 나오세요. NE능률 5천주 2790원에 그냥 홀딩해요. 매수하셨으면 갖고 가셔야지. 갖고 가세요. 종가에 사셨네. 교육 테마는 시험 끝나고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시즌이니까 내비둬요. 그리고 이거 매집이니까 냅둬요. 뒤에 한국야쿠르트가 있잖아요. 튼튼한 기업도 있고 얘네 회사 돈도 많고. 자, 얘는 테마성이 좀 있어요. 실적보다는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5월 선거 때 또 교육 얘기가 나오겠죠. 정치 테마로 교육은 항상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올 서울시장 선거 안에서 누가 얘기하던 누가 나오면은 급등이 나오니까 그냥 편안하게 이거 정치 테마로 생각하시고 내비두세요. 네. 아이에이도 정리하고 삼성전자는 삼성전자도 난 두 가지 다 정리해요. 학다리님 두 개 다 팝니다. 학다리님처럼 뭐 꼭대기 있는 걸 한쪽으로 옮기고 이런 짓 안 해요. 싹 정리요. 사람의 심리가 먹으면 더 먹으려 하는 심리가 있어요. 그러다가 다 날라가요. 추가 매수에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해요. 그것까지 내가 무료 방송인데 추가 매수하라고 얘기는 못 하겠죠. 시즌이 온 것만 아세요. 정치 얘기에서 아동 환경에 대해서 항상 안 나온 적 있어요? 항상 나오죠. 왜냐? 교육은 항상 거기 끼잖아요. 애를 저출산 테마는 항상 저출산 테마에 교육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항상 들어가요. 그런 거니까 뭐 그건 본인이 알아서요. 여튼간에 뭐 샀으면 그냥 홀딩 하라는 얘기고 무료인데 그 정도까지만 해드리면 되죠. 뭐. 다른 건 뭐 기정사실인데 뭐 신경을 써요. 여성한테 표를 받으려면 항상 아동 정책을 많이 펴야 아줌마들한테 표를 많이 받죠. 정치인들은. 그래서 교육을 항상 낀다 안 낀다.